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벌써 음봉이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이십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대략적으로 사만 원 정도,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제가 삼 일 전이죠. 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속보, 삼성이 봇핏 철수한다. 그래서 하청업체로부터 샘플을 회수했고 대량 생산 계획을 백지화했다는 소식이 있다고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어요. 근데 이때는 제가 그 뉴스를 다시 찾지 못해서 제가 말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너무 아쉬워서 그 뉴스를 찾아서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게 과연 이 뉴스 때문인지 그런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입니다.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봐왔고요. 이 하락 구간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해서 큰 수익을 얻었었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십이 일 전이죠. 조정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안에서 설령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기에서 장대 양봉이 나올지라도 바로 못 간다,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장대 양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했고 저점을 이탈해 있는 상황이죠. 저는 이처럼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 팔았다. 그래서 칠 퍼센트 수익 났다. 오 퍼센트 수익 났다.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뉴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인베스팅 닷컴이라는 유명한 사이트인데요. 제가 본 곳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뉴스 핌이었나 그랬는데 어쨌든 기사는 똑같습니다. 기사 보시면 십이월 일일 오후 다섯 시에 나왔어요. 삼성전자 한종희 부회장이 올해 말 출시를 장담했던 웨어러블 로봇 보핏을 대량 생산 중단했다. 기사 보실게요. 웨어러블 로봇 정식 출시에 이상 기류가 포착이 됐다. 이엑스원 잼스 힙인데 정식 명칭은 보핏이죠. 여기에 대해서 대량 생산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관계자가 말을 했는데 웨어러블 로봇 하청 업체들로부터 샘플을 회수했고 대량 생산 계획도 백지화한다고 통보했대요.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자 측은 보핏에 대해서 대량 양산을 진행한 적이 없다라고 답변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원래 연내에 출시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전략이 많이 변했다. 원래 계획은 연내 출시였죠. 여기에 대해서 삼성전자는 구체적인 출시 시점을 확정한 바가 없다. 그리고 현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은 로봇주들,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안 좋은 소식인데요. 지금 이 소식 때문에 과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빠지고 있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지만 분명히 영향이 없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수급 상황을 보시면 최근에는 전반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팔고 있습니다. 특이한 일이죠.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다가 다시 여기에서 매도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내년 일월에 미국에서 열리는 세스 가전박람회에서 삼성이 로봇을 공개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혹시 주가가 이 아래로 내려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라고 지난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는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 중장기적으로 기대감이 살아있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도 매수할 건데 이때 저 혼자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희망하시는 분들께 제가 개별적으로 매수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레인보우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지금 제 문자 주소록에 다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빠질 수 있다고 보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초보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느라 남들과 거꾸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